여기 먼저 보고 오라고 했네.
아니, 고프로에 꽉 잠겨있는 양티일의 듬직한 뒷모습. 상당히 거대한 상황.
바위.
그리고 예류지질공원 온 상황.
예리.
이따가 여왕 두와 사진 찍을 예정.
귀여운 공주 두도 있다.
그렇다.
그런 투어들이 이런 척박한 상황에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그렇다. No crossing.
우리 찍는 중에 왕도 떨어지는 거 보는 거 레전드 상황, 역사적인 순간.
아, 그 역사적인 순간.
여왕도 밀어서 떨어뜨린 다음에 뉴스에 나오면 되는 거죠?
그렇다.
Ugly Korean.
<laughs> Ugly Korean. <laughs>
바로 바로 중국어 가르쳐주는
아는 중국어 총동원해서.
일단 지금 비가 안 온 건 상당히 다행인 상황. 아, 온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아니, 살짝 살짝 떨어지는데 이게 바다 뭐 근데 파도가 뭐 오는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떨어지는 것 같아. 아, 내가 떨어진다. 좀 떨어진다.
아, 안 돼.
<laughs> 다 여왕 두까지처럼 생겼는데 사실
그렇다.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
왕도. 아니, 저기 그냥 밑에서 버섯 그냥 함부로 올라와 있는 것 같아.
진짜 잼미.
진짜 다 마리오 버섯같이 생겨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는 상황.
이 길로 갈 필요 없어.
왼쪽으로 하자.
사진 찍었거든?
지금 아니면 여기서 누워있으면 된다. 해먹처럼.
미안한데 왕도 먼저 찍고 간다.
앙.
And here build this bridge
앙. 아니, 상당히 이쁜 자연경관.
go through this crack.
살짝 힐링이 되는 부분. 그렇다. 아니, 저 위에 있는 게 그 아까 말한 그 선생님인가 그런가 보네.
Different names of beach, we look the same beach. This is a rock beach. So if a rock beach, first all the rock will turn is a bigger one to a small one. Small one will look like a stone. The stone will left on the surface. And when the water comes, they will rotate the stone on the rock.
너 선생님처럼 서봐라.
No matter on the
선생님 옆에 서 있으면 되냐? 아, 근데 사람들 지나가고 있어.
지금 쓰면 돼.
지금.
many stones, that's all because a bigger rock and the land break back into the small stone.
앙. 앙.
아니, 신혁의 개.
The stone, small stone
아니, 상당히 빠른 상황.
and then will trio, like a trio.
바이바이.